저희의 마지막 공연입니다. 아, 네. 안 해주시군요. 간단하게. 네, 여러분 공연이 끝났으니까 같이 호응도 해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사진 및 영상 촬영을 하고 계시네요. 네, 마음껏 해주시면 됩니다. 사진 영상 촬영을 하시느라 박수를 못 치시니까 한 명 한 명 끝날 때마다 환호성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대를 풍성하게 만들어주었던 앙상블 배우분들부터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윙 역할을 맡았던 송정은 배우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스윙 송정은입니다. 아,
사랑스러워서 진짜 오래 마음에 <laughs> 남을 작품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 여름의 향은 2025년의 오세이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목소리가 염소처럼 떨려가지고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작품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동료들과 그리고 관객분들과 소통하면서 즐기고 무대하는 걸 이렇게나 사랑하는 사람이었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켄토의 친구도 했고 뭐 경찰 아저씨도 한 앙상블 이준입니다. 이제 저희가 벌써 졸업을 하게 됐는데 거의 한 2달 동안 교복 입고 생활하니까 이제 마음도 고등학생 때로 조금 돌아간 것 같고, 네, 정말 존경스러운 사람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행복했고요. 네, 앞서 계속 이야기했겠지만 같이 무대에 함께 존재해준 저희 창작진들과 감독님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동료들까지, 그 다음에 함께 같이 저희랑 함께했던 저희 관객분들까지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네, 저란 사람이 이제 누군가의 기억의 조각이 될 수 있었음에 정말 감사하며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앙상블 역의 정민희입니다. 유난히 이번 여름이 너무 덥고 뜨거웠는데 저희 극장에 이렇게 오세이사를 보러 공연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이제 많은 공연을 제가 했지만 저희 오세이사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 관계자분들 모두 너무너무 사랑이 많은 팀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잊을 수 없을 공연이고 어디 가서 이렇게 <laughs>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추억도 많이 쌓고 너무 사랑했습니다. 근데 감사합니다. 이 마음을 알아주시는 것처럼 관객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저희 팀을 사랑해 주셔서 그 사랑이 너무 느껴져서 무대에서 너무 행복하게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교복 입고 공연하잖아요. 진짜 마치 고등학교 점심시간처럼 저희 팀이 그 정도로 너무 행복하고 사랑스럽고 에너지 넘치고 웃음 넘치는 공연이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우리 함께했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여태 공연을 봐주러 오신 관객 여러분들 모두 우리 지금 이 추억을 기억의 조각으로 평생 동안 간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2025년 여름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앙상블 정재헌입니다. 항상 이렇게 반짝이는 눈으로 봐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려한 무대를 위해서 제일 어두운 곳에서 가장 열심히 빛나고 계시는 저희 스태프들과 연출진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laughs> 네, 같이 한 형, 누나, 친구들, 동생들, 동료들 덕분에 저의 매일매일이 너무 특별했습니다. 과분할 정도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나의 역할로 연기한 배우 김강희입니다.
이거 그 순서는 지켜야 할 것 같아가지고요. 예. 예, 안에서 순서는 지키라고 하셔서 예, 여기 예, 가겠습니다.
네, 순서가 네, 전 것 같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저도 진행을 해야 되니까.
네. 안녕하세요. 앙상블 임지영입니다. 네. 이게 마지막 소감을 말하려고 하니까 이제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처음 연습실에 있을 때 제가 교복을 입고 이렇게 귀여운 척을 하면서 사진을 많이 찍을 줄은 몰랐어요. <laughs> 네. <laughs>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고요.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네, 많이 웃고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이 우리 오세이사 창작진분들, 그리고 제작진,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배우분들, 네, 그리고 관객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앙상블의 이재웅입니다. 네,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그냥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앙상블 손지원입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정말 뮤지컬 배우를 하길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이 작품 하면서 제일 크게 들었던 것 같아요. 눈을 마주칠 때 관객분들과 눈 마주칠 때, 배우분들과 눈 마주칠 때, 스태프분들과 눈 마주칠 때 정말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그 교감이 있는데 이 공연이 가장 크게 저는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정말 잊지 못할 매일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인석입니다. 무더운 여름 그리고 이렇게 공연을 마무리하는 오늘까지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 귀한 발걸음 해주시는 거에 보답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 창작 초연이라는 작품에 모두가 떳떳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희 진심을 모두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일이면은 이 극장이 이제 제 직장이 되지 않는 그 순간이 너무 좀 섭섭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사랑해주신 거 잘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앙상블 이지혜입니다. 아, 정말 끝나지 않았으면 했던 공연이 끝이 나가지고 많이 아쉽고요. 뭔가 이 공연은 항상 제 기억 어딘가에 남아있다가 제가 힘들 때마다 꺼내볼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찾아주신 관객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작품 만들어주신 창작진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으쌰으쌰하고 챙겨주고 신경 써주고 해줬던 저희 언니 오빠들, 그리고 친구, 동생 다 너무 사랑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저 너무 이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희는 또 이제 관객분들이랑 이 모든 사람들 다시 만났으면 좋겠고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윙 역할의 김진식입니다.
저도 하고 싶은 말이 진짜 너무 많은데 이거를 도저히 할 자신이 없어서 딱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어느 때보다 혼자서 만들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구나, 다 같이 해야 가능하구나를 알 수 있었고, 찾아주신 관객분들이 있으니까 완성되는 거고, 또 보이지 않지만 우리 가장 높은 곳부터 가장 뒤에 옆에 모든 스태프분들이 계시니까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특히 저희 동료분들한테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스윙 무대 설 때마다 사실 다 같이 이제 급하게 서지만 연습 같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분들이 있었기에 저희의 무대가 더 아름답게 빛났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앙상블 배우들에게 다시 한번 큰 환호성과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네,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사나이 역할의 김강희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나이로 연기한 배우 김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2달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한 해도 빠짐없이 무대 위에서 배우들을 보고 관객도 보고 정말 이 모든 공간에 있는 창작진분들도 많이 봤고 많이 듣고 보고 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정말 원 없이 사랑했던 것 같아요. 많이 보기도 했고 그리고 많이 울기도 했고 <laughs> 많이 행복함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이 공간에 있는 지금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이 뮤지컬을 하면서 좀 깨닫게 된 게 있는데요. 저희가 이 공간 나가면 또 슬픈 일도 마주할 거고 힘듦도 마주할 거고 두려움도 마주할 거잖아요. 그런데 슬퍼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도처에 깔려있는 이 행복을 건져 올리는 우리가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루 아빠 임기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극중 이름을 아시는 분 계시나요? 저는 유키코예요. <laughs> 가미야 유키코. 꼭 말하고 싶었어요. 계속 아빠 아빠 아빠만 하는데 유키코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그런 극중 배역이었습니다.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오세이사 소설책을 첫 장을 펼칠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읽으면서 과연 이 작품이 어떻게 무대화 될까 했는데 지금 보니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무대화가 되었고 또 앞에 계신 관객분들을 보니 아, 정말 잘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왔구나 하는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뭐 한 분 한 분 다 감사하지만 다 말씀 못 드리지만 제 마음 뭐 시간 될 때 다 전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ENFP Everywhere 인싸 역할을 맡은 정지우입니다. 네, 제 MBTI는 ISTP거든요. 굉장히 쉽지 않은 <laughs> 과정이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파워 E를 한번 경험해봐서 정말 <laughs> 좋았습니다. <laughs> 네, 저한테 주어진 회차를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 공연을 보러 와주신 많은 관객분들, 또 이 자리를 채워주신 분들, 그리고 또 영상을 통해서 보고 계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오세이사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즈미 역할의 개그우먼 나현영입니다. 네. 좀 행복한 도전이었습니다. 많이 부족했지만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또 오늘도 또 이제 뮤지컬 배우로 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같이 이제 무대 위에 있는 배우들 덕분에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대 위에 같이 보이지 않는 여기 옆에 스태프분들 덕분에 계속 끝까지 또 해낼 수 있었고요. 이 또 받은 이 순간들의 행복을 안고 또 매 순간 무대에 설 때마다 행복하게 또 열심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는 길에 마침 또 오늘 일요일이라 또 개그 콘서트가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네, 또 가실 때 본방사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보고 싶으시면 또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히노 마오리의 장민제입니다. 우선 저희가 창작 초연은 늘 매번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렇게 무대까지 올 수 있게 정말 많은 분들이 노력했거든요. 우리 무대 위에 배우들 그리고 창작진분들, 무대 스태프들, 분장 선생님들 정말 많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무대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 공연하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최선을 다 하고 싶었고 최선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처음으로 막공 때 울지 않는 것 같은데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섭섭하면서도 보내기 싫으면서도 뭔가 복합적인 감정이 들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 느끼고 있고요. 여태까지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동안 정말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저희 파이팅 구호를 좀 해보고 싶은데 아마 관객분들은 제가 말씀드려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한 번에 하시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배우분들이 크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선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너에게 지금이 선창이고요. 여러분들이 달려가 come on come on yeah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우리 스태프분들과 모든 관객분들과 배우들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너에게 지금 달려가 come on come on yeah! 감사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도루 역할의 이준 배우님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도루 역할의 이준입니다. 아, 마울 잘한다. 잘하네요. 다들 이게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뭐 그 첫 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노래를 한 10여 년 만에 불려봤는데요. 아, 오늘 공연 이래 처음으로 음이탈을 났습니다. 아, 그거는 진짜 아까 너무나 때 너무나 이렇게 됐는데 진짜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가 원래 더 잘하거든요. 아, 그리고 좀 원래 좀 잘합니다. 많이. 그리고 또 첫 공연 예, 가만히 있으세요.
그럼 내일 한 번 더 하시겠어요? 네네.
예, 그 원래는 더 많이 늘었고 뮤지컬을 통해서 굉장히 그 발전하는 저를 발견해가지고 굉장히 값지고 소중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너무나 우리 최고의 뮤지컬 배우분들을 만나게 되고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이런 팀이 사실 잘 없다고 하더라고요. 예, 사실 뭐 최근에도 이제 뭐 같이 술 한 잔을 기울였는데 아, 이렇게 그 좋은 팀이 없다. 뭐 많구나. 예, 뭐 전 처음이지만 이들 말로는 없다 그래서 굉장히 그 저에게 있어서는 소중한 경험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저희 모든 오세이사 배우분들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또 공연을 만들어주신 오늘 또 스태프진 분들이 같이 관객석에 계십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 네, 멋진 작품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6월부터 긴 시간 동안 저희 공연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고요. 관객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지금까지 잘 해낼 수 있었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